캐스터들의 좀 노하우 같은 거 없어요?
어, 저는 하나 있는 게
네.
네.
제 친구 중에 정말 열이 많은 친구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자다가 너무 더우니까 일어나서 찬물 껴안고 그대로 자요.
음.
나도 그러는데?
네, 진짜 어, 그런 분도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응, 난 항상 그러는데 요즘에도.
어.
그래서 나, 어,
네, 어, 진짜 근데
아니, 우리 박은실 캐스터 그렇게 등목을 즐겨한다고.
나 새벽근무라서 그냥 누워서 등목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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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시원하다.
오해, 오해하고 있었네.
아빠 한 번 더. 자.
네, 맞아요.
누가 물 뿌려줘요, 누가?
동생이 우리 딸만 셋이니까.
동생이.
딸 셋이서 등목하잖아요.
응.
아,
그래요?
번갈아 가면서.
줄 서서.
아, 그래서 어.
몸, 몸이 좋은가 봐요, 다들.
<laughs> 몸짱이에요.
맞아요. 근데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찬물을 껴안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네. 네.
네.
사실은 잘못된 행동이에요. 찬물을 딱 껴안았을 때 순간적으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받거든요.
시원하죠. 맞아요.
근데
그렇죠.
네.
피부 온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몸 안에서는 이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 열을 더 오히려 낸다고 해요.
아.
좀 더 좋은 방법이 뭐냐면 차라리 좀 약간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는데, 자, 그러면은 순간적으로는 더운 것 같잖아요.
네.
하지만 이 열이 증, 어, 어, 수분이 증발하면서 열도 빼앗아 가고 이 몸을 맞추기 위해서 몸 안에가 차, 어, 시원해지는 거죠.
음.
또 뭐 다른 거는 없어요?
음.
다른 거 있어요.
유라 씨.
어, 뭔가 있을 것 같아.
<laughs>
뭐 있을 것 같아.
제가
혼자만
아, 왜 이렇게
오프닝,
알지 말고, 혼자만 알지 말고 얘기해줘봐요.
다정하게 불러주세요?
제가 오프닝에서 먹었잖아요.
바나나?
아,
우유.
바나나가 자연산 수면제라고 불릴
어.
음,
정도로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근육의 이완을
그렇군요.
맞아, 맞아요.
돕는다고 해요. 그 밖에 뭐 체리도 좋고요.
네.
그리고 상추,
아.
음, 아까 우유도 먹었죠, 우유.
음.
어, 우유도 좋고 따뜻한 우유 한 잔 먹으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음.
호두, 호두도
호두.
호두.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음.
아,
나도 있어요. 사실은 아까 바나나도 그런데 키위도 좋다 그러던데 나 키위가 무슨 과일 수면제라는 얘기 들은 적이 있고요.
네. 키위요? 아, 그래요?
또 둥글레차도 좋다 그래요.
어.
그런 게 있구나.
둥글레차.
정말 배불러서 못 잘 것 같아요.
음.
<laughs> 이거.
<laughs> 다 먹어.